안녕하세요. 까꿍. 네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잘 주무셨나요? 저는요, 잠을 많이 못 잤어요. 오늘 아침 힘들었어요. 밤 2시에 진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진통제를 주사 맞았거든요. 그런데 그래도 아파서 시간 갈 때만 기다렸다가요. 진통제 주사 또 맞을 수 없고요. 그래서 진통제 약을 먹었어요. 그리고 누우면 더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앉아서 이렇게 밤을 보냈죠. 아침 돼서 밥을 먹었는데요. 밥도 먹기 싫고요. 소화도 안 되고요. 그리고 네, 하나 좋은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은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이게 뭘까요? 이거 침대 밑에다가 발 밑에다 매달아 놨어요. 그래서 이 끈을 잡고 암벽타기 하듯식으로 잡고 일어날 수 있어요. 혼자서. 새벽에 화장실 갈 때 누가 안 깨워도 돼요. 이렇게 손잡이를 옆에다 두고 자면서 이거 자꾸 일어나잖아요. 신기하게 일어나져요. 그런데 침대 가운데 눕지도 못해요. 침대 기퉁이에 누워서 이렇게 한번 누우면 못 움작거리니까. 그래서 누웠다 얘가 이거 잡고 이렇게 일어나서 화장실 가는데요. 이것만 이렇게 매달아 놔도 이거 너무 좋은 아이디어죠. 제가 생각했어요. 이렇게 불편한 걸 자꾸 읽다 보니까 또 필요하게 편하게 또 생각이 나네요. 이렇게 하나씩 또 사용하게 되는데요. 그래도 혼자서 빨딱빨딱 일어나서 화장실 가고 그러면은요 얼마나 좋아요. 그리고 침 맞으러 가고 이렇게 물리치료 받고 이렇게 할 때요. 누우면은 못 일어나요. 이렇게 줘야 되고 또 다리도 옮겨줘야 되고. 그래도 발 두 개 다 닦고 나면 좋아지겠죠? 좋아질 거예요. 그리고 왼쪽 어깨 주사를 맞았거든요. 훨씬 나아졌어요. 잠깐만요. 자, 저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어깨 주사를 맞았는데요. 훨씬 좋아졌어요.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을까봐 주사 안 맞고 다쳤을 때도 병원 안 가고 그냥 있었거든요. 그런데요, 이게 프롤로 주사 이게 괜찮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맞았는데요. 훨씬 나아졌어요. 앞으로 두 차례 더 맞으면 괜찮을 거라고 그러는데요. 그러면 왼쪽 팔은 괜찮고 이제 오른쪽 어깨 쇄골만 나으면 되겠죠. 잘 나아서 안 넘어지고 집에 가야죠.
여러분들도 안 넘어지게 조심하시고요. 저는 또 내일 밝은 얼굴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사실은 어젯밤에 잠을 못 자고 고생했더니요. 조금 힘들었어요. 그래도 괜찮아요. 내일 봐요.